네, 오늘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아, 현재 시각이 두 시 오십, 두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아, 해가 쨍쨍하게 떴습니다. 아, 해가 뜬 지 얼마 안 되었습니다. 계속, 어, 아침에 비가 오고 흐린 날씨였는데 해가 떴습니다. 어, 앞, 어, 시야가 아주 좋네요. 저기가, 어, 사타힙이라는, 어, 해군 지역이고, 어, 오른쪽에 보이는 섬이 꼬란 섬입니다. 어, 그리고 육지 끄트머리 부분이, 어, 동탄 비치입니다. 그리고 좀티엔, 그리고 나좀티엔, 그리고 요, 어, 건물 두 개 보이는 이곳이 반암퍼 비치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방살레 비치입니다. 방살레 비치. 네, 여기는 거의, 어, 로컬에 가까운 곳이죠. 네, 여기는, 어, 외국인은, 어, 서양 은퇴, 은퇴하신, 어, 형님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태국 현지 여성분들과, 아, 함께, 어, 남은 여생을 보내는 그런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아, 물빛깔은 완전히 옥색이죠. 네, 민물이 많이 유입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